스마트폰을 전면에 한 대, 측면에 한 대, 이렇게 두 대로 영상을 찍고 컷 편집 없이 생방송처럼 1번 카메라와 2번 카메라를 번갈아 가면서 보여주는 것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사회 전반의 다양한 문제점들을 들여다보는 SBS의 대표적인 시사 고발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 아시죠? 진행자 김상중 씨가 이 앞에 있는 카메라를 보고 말하다가 적당한 시간이 지나면 옆에 있는 카메라로 방향을 돌리면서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시청자들에게 1번 카메라 화면만 보여주면 지루하니까 적당한 시간이 지나면 2번 카메라 화면을 보여주다가 다음엔 3번 카메라 화면을 보여준다는 거 아시죠? 방송국은 여러 대의 카메라가 있으니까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지만 이 가정에서는 쉽지 않은데요. 이것을 컷 편집 없이 스마트폰 두 대로 시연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프롬프터 어플을 설치하고 전면 카메라로 촬영한 것인데요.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이 다를 경우 지금처럼 그 화질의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편의상 이 전면에 있는 것을 1번이라고 하고요. 이 옆에 있는 폰을 2번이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원고를 작성하는데요. 저는 이 컴퓨터에서 원고를 작성하고 구글 드라이브에 올립니다. 그리고 먼저 1번 폰에서만 내려받고 이것을 복사해서 프롬프트에 옮깁니다. 이 내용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리고 프롬프트를 보면서 테스트를 해봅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하다 보면 원고를 수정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프롬프트를 사용하신 분들은 100% 공감할 겁니다. 원고가 수정되면 프롬프트의 글씨 크기라든가 올라가는 속도라든가 전체적으로 쭉 맞춰봅니다. 다 맞았다 싶으면 이 수정된 원고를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서 2번 폰에서 내려받고 프롬프트에 옮깁니다.
그러니까 1번 폰과 2번 폰에 똑같은 원고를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글자 크기도 같고 올라가는 속도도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이렇게 모든 것이 준비되면 1번 폰과 2번 폰에 있는 프롬프트를 동시에 실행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1번 카메라를 보고 이런저런 토크를 이어가다가 적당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2번 카메라 방향으로 몸을 돌려서 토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영상을 편집할 때 PowerDirector를 사용하는데요. 각각 촬영된 영상을 Multicam Designer에서 오디오를 분석하면 간단하게 싱크를 맞출 수 있습니다. 이 음성은 1번이든 2번이든 잘 들리는 것으로 선택하고요. 이 화면은 시청자가 지루하지 않게 1번과 2번을 적절하게 섞어주는 겁니다. 물론 화면 방향은 지금처럼 몸 방향에 맞게 보여줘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적절하게 바꿔주니까 어떤가요? 괜찮죠?